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비의 평범한 게임입니다. 왕창 샀습니다. 신작 러쉬들이 막 들어오면서 제가 게임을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약간 핑계이긴 한데요. <laughs> 자, 얼마나 샀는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완전 산이에요. 보고 짠! 쓰루디에이지즈. 문명 게임의 클래식이 된 쓰루디에이지즈가 신판을 통해 더 나은 모습, 그러니까 약간 개정판 그런 느낌인가 봐요. 엄청 재밌었던 거 생각하면 제가 이거를 절대 놓칠 수 없죠. 네, 그래서 도매가도 아닌데 3개나 구입했습니다. 게임 진짜 오래됐잖아요. 근데 쓰루디에이지즈 매니아가 엄청 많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막 게임을 해보면서 새로운 카드도 막 만들고 우리나라 카드 막 영웅들 막 나오고 그랬던 게 있었거든요. 개정판이 이제 한글로 나왔다는 게 의미가 있죠. 아마 당분간은 제가 이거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할 것 같은데 이번에 테라포밍 마스, 네. 게이머즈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매니아 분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작년 SN의 화제작 테라포밍 마스가 한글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판 중인데 아직 안 왔어요. 근데 그것도 제가 3개나 구매해놔가지고 그거랑 이거랑 합치면 진짜 40만 원이 넘는 거예요. 요거는 정말로 개인적인 구매. 블리츠가 손님들이 많이 찾는 게임이라서 제가 요거를 그냥 바로 뜯었어요. 여러분 뭐 언박싱 비디오 할까 말까 고민했지만 당장 제가 이걸 사자마자 이렇게 밀봉 상태로 있는데 블리츠 있나요? 딱 그러시더라고요. 그날따라 아, 사자마자 이게 뭐야, 딱 걸렸다. 그래서 <laughs> 바로 밀봉을 뜯고, 심지어 이거 맞는 사이즈의 protector가 없어서 protector도 못 씌웠어요. 근데 뭔가 그분들 엄청 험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마음이 아파 막 카드를 막 집어 던지시더라고요. 근데 아직 할 줄 몰라요. 심지어 그분들은 할 줄 알아서 본인들이 블리츠 있나요? 그러더니 알아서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드림홈입니다. 드림홈은 사실 신작이긴 한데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아, 이건 어느 카테고리인가, 이거를 손님들한테 할 수 있는가, 아니면 내가 즐겨야 되는가. 제가 구매하는 김에 신작이길래 그냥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그래서 요거는 어디에다 넣어놔야 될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약간 대기 중? 합비게임몰 사장님이 <laughs> 잘 아는 사이라 같이 회사에서 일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넣어줬어요. 그래서 로비 형 이것 좀 하나는 뜯어서 플레이 하시고요. 하나는 판매하시고 싶으면 판매하십시오. 아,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합비게임몰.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전혀, 이것도 제가 카테고리를 몰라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주어진 게임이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돈 주고 사지 않았어요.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 예산에는 포함하지 않을게요. 오늘요, 대충 다 뽑아보니까 100만원이 오늘도 넘습니다. 누가 보면 제가 돈 엄청 많은 줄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팬데믹 레가시가 엄청 인기 있었죠. 근데 이거는 그냥 팬데믹입니다. 그냥 팬데믹. 근데 지맨 게임에서 이게 히트했기 때문에 팬데믹 레가시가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요거는 팬데믹 레가시처럼 일회용은 아니에요. 아직 팬데믹 저번에 제가 한다고 하고 팬데믹 레가시 아직도 이제 못했는데 저랑 이제 지인 4명이 하려고 했는데 모이지를 못해. 근데 어쨌든 요거는 뜯어놓고 계속 할 수 있는, 레가시만큼 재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기본 명성이 있겠죠. 예전부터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임호텝, 이게 보드게임콘 할 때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약간 전략적으로 밀었던 이모템이라는 게임입니다. 임호텝 이게 component가 굉장히 괜찮아요. 가격이 조금 세긴 한데 그래서 요거는 판매할 것까지 해가지고 충분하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먼저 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임호텝 그래도 전략적으로 미는 게임이니까 그만큼의 뭐랄까 포텐이 있을 거 있겠죠. 네, 여기 보시면 졸리앤로저 두 개나 산 이유는 이거 신작이에요. 이거 코복에서 한글화한 신작. 뭐 한글이 별 필요 없는 <laughs> 게임 같은데 이런 거면 맨날 한글화해. 2인용 게임이거든요. 2인용 게임 보드게임 카페를 하다 보면 연인분들이 자주 팔렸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어. 자신이 없어. 근데 어쨌든 하나 정도는 팔 수 있지 않을까. 게임 이거 해서 그분이 재밌으면 저 이거 얼마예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졸리앤로저까지 두 개 샀습니다. 와이어트 어프는 저번에 손님이 3인이 왔길래 3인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보드게임이 사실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와이어트 어프를 추천했죠. 다행히 재밌게 하고 하시고, 이거보다 이건 이제 신판이거든요. 그거 하시고 요거 있냐고 그래서 바로 구매하셔서. 그리고 세트 뭐 여러분 다 아시죠? 세트 요것도 판매가 한번 돼가지고, 챠오챠오는 최근에 팔려가지고 재구매, 그래서 이제 놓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요건 그냥 재구매한 거예요.
아니, 찍을 땐 몰랐는데 너무 많이 샀잖아. 결국 2편으로 이어지는 왕창 구매 후기. 다음 편도 구경 오세요.